예, 에베소서 6장 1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다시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아멘. 예. 우리 이번 겨울 수련회를 통해서 에베소서 말씀 6장 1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살폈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전신갑주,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무엇이고 우리가 어떻게 그 전신갑주를 착용할 것인가, 취할 것인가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주제 말씀이 13절이었죠. 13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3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여기 보면 두 가지가 나와 있죠. 악한 날에 우리가 능히 마귀를 대적할 수 있기 위해서. 두 번째는 그 모든 전투를 행한 후에 넉넉히 여유롭게 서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오방일공 5가지 방어 무기와 한 가지 공격 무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5가지 방어 무기, 진리의 허리띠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확신하는 것이 허리띠를 차는 것과 같은, 힘의 근원을 얻는 것과 같은 것이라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의의 호심경, 방탄조끼 같은 것입니다. 우리의 가슴을 보호해주는, 심장과 폐가 있는 우리의 숨 쉬는 것을 담당하는 가슴을 잘 보호해 주어서 언제라도 최적의 상태로 공격을 감행할 수 있게 해주는 호심경, 이것은 우리가 의롭게 생각하고 의롭게 행동하는 것을 통해서 가능해진다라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평안의 복음의 신, 복음 예수님이죠. 우리가 예수님 안에 살아가면 신을 하나 신는 건데 굉장히 튼튼하고 모든 환경 가운데에서 최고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신이어서 어느 곳에라도 우리가 설 수 있는 담대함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원의 투구입니다. 구원의 투구. 우리가 구원에 대한 이상, 구원에 대한 생각, 내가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다는 생각을 놓치지 않고 살아갈 때 우리는 이 머리 생각을 보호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믿음의 방패가 빠졌네요. 우리 믿음의 방패 많은 분들이 갖고 싶어 하셨는데 이 방패, 적들의 공격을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막아낼 수 있고, 무엇보다 불화살, 이 마귀가 쏘아대는 의심, 분노, 두려움, 걱정, 좌절, 열등감 이런 화살들을 쏘아 올릴 때 소멸하여 없앨 수 있는 이 물먹인 방패, 이 방패를 하나씩 갖고 있으면 우리가 불화살을 다 소멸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믿음이 있으면 적들이 마귀가 주는 열등감, 또 의심, 분노 이런 것들을 다 해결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다섯 가지 방어 무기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공격 무기를 살펴보았는데 그것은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한다고 해서 무슨 큰일이 생기겠습니까? 그러나 성령의 검입니다. 성령님께서 함께 하실 때, 그 말씀 가운데 역사하실 때 그 말씀이 힘이 있고 능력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닫는 예배 시간에 기도가 필요하다고 그랬습니다. 마치 이 무기들을 최적의 상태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반드시 드려야 되겠다라고 했고, 우리가 서로서로 위해서 기도하자라고 말씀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신앙의 달리기는 혼자 달려가는 것이 아니고 1등, 2등, 3등 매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공동체가 함께 결승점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이 있었잖아요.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한 명의 소외됨 없이 다 같이 결승점으로 들어가는 것이 우리 공동체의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너는 하는 거 보니까 별로야. 너는 그냥 거기 있어 라고 그냥 가면 안 돼요. 다 챙겨서 다 같이 잘 달릴 수 있는 사람도 속도를 늦춰서 뒤에서 달려야 돼요. 같이 가야 돼요. 그것을 말씀 가운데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19절 말씀을 보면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내가 누굽니까? 바울입니다. 바울. 말씀을 쓰고 있는 바울. 나 바울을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럽니다. 참 웃기지 않아요? 바울 사도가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쓰고 전신갑주를 취해라, 이렇게 살아가라 얘기했는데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바울 사도가 우리가 볼 때는 굉장해 보이고 정말 모든 것을 다 갖춘 사람 같고 복음에 있어서는 넘어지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이지만 바울도 스스로 고백했어요. 내 마음속에서 선과 악이 항상 싸워서 어떨 때는 선이 이기지만 어떨 때는 악이 이기기도 한다고 내가 참 곤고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앞에 서 있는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할 때가 있을 거예요. 내 설교 어떠냐고. 당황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 뭐 이렇게 떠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그래요. 설교 어떠냐고 물어볼 거예요. 나 요즘 이렇게 말씀 전하는 게 어떠냐고 물어볼 거예요. 내게 부족한 게 없냐고 물어볼 거예요. 진짜 물어보는 거예요. 나도 넘어지기 싫어서. 또 내가 스스로 체크할 수 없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들이 나에게 좋은 조언을 해줄 수 있을까 해서 묻는 거예요. 저는 목사이지만 순간 무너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도움이 필요해요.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 교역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제가 그렇게 중요한 인물은 아니지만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구암 청년부의 중요한 위치로 보내셨어요. 그래서 기도해 주세요. 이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리고 여기에 있는 나의 여러분 자신을 넣을 수가 있어요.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여러분 보면 요즘 그 개인 프라이버시가 강조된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웬 기도 제목도 비밀이 그렇게 많아요. 내가 기도 제목 물어보면 비밀이에요. 말할 수가 없어요. 좀 힘들어요. 뭐가 힘든데 말할 수 없어요. 아, 그건 아니지요. 기도 제목은 공유하는 거예요, 여러분. 공유. 기도 제목은 공유하는 것이에요. 알아요. 우리가 왜 기도 제목 공유하기 힘든지 알아요. 비밀 발설 많이 했잖아요. 그거 회개해야 돼요, 여러분. 절대 발설하지 마요. 언니한테만 얘기할게요. 그러면 언니만 알고 있어야지. 왜 언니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오빠한테만 얘기하는 거예요 하는데 왜 오빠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비밀을 발설하지 말고 정말 기도를 해주시는데 믿는 마음으로 또 우리 지체들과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세요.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내가 기도할 수 없을 때가 있어요. 문제 가운데 있으면 기도의 내용도 올바르지 못할 때가 많아요. 내가 뭘 위해서 기도하는지 모를 때가 있어요. 부탁해야 돼요. 언니 날 위해 기도해줘요. 누구야 날 위해 기도해줘. 오빠 날 위해 기도해줘요. 기도 제목을 알리면서 내가 구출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나중에 이 기도가 응답받았을 때 같이 그 기쁨을 나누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얘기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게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뭐 같이 놀면 그게 공동체가 아니고요. 좀 이따 윷놀이 할 건데 윷놀이 한다고 공동체가 되는 게 아니에요. 삶을 나눠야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내 아픔, 내 힘듦, 내 정말 고비고비들을 나눠야, 진짜 굴곡 있는 삶을 나눠야 그게 정말 신앙의 귀한 친구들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서스럼없이 내 기도 제목을 좀 얘기할 수 있고, 여러분도 제게 와서 좀 서스럼없이 기도 제목을 부탁할 수 있고, 그런 관계가 될 때 정말 훌륭한 건강한 신앙 공동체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우리가 좀 기도 제목을 sharing 좀 공유합시다. 웬 비밀 그렇게 많아요. 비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얘기도 하고, 언제 어디에서 어떤 일이 있는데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언니 내가 이번에 이런 일 때문에 굉장히 낙심이 되는데 기도해 줘요. 기도를 나눕시다. 기도 제목을 나누도록 하십시다.
오늘 이 19절 말씀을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보았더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나를 위해 기도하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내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알고 할 말을 제때에 용기 있게 말하며 그 비밀을 누구에게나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바울은 두 가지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얘기합니다. 할 말을 제때에 용기 있게 할 수 있도록. 할 말 뭐겠어요? 진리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때, 또 진리의 말씀으로 확실하게 내가 얘기해야 할 때, 그건 틀렸어요. 그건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르게 말씀하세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그 할 말을 제때에 하려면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그리고 용기가 있어야 돼요. 그럼 제때에 못해요. 제때에 못하면 그 말 할 수가 없어져요. 딱 타이밍이 있잖아요. 그것도 딱 얘기를 해야 되는데 못하면 영영 못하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그 말씀을 했어요. 제가 이 말씀을 보는데 한 사람이 떠올랐어요. 에스더가 떠올랐어요. 에스더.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왕으로 삼으셨어요. 모르드개가 하만의 모함으로 인해서 유대인들이 다 죽게 생겼어요. 그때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찾아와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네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왕 앞에 나아가서 지금의 상황을 좀 얘기해줘라. 그때 이제 에스더가 뭐라 그럽니까? 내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내가 이때에 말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우리 유대인을 구하시고 우리 집안은 다 멸망할 것입니다. 내가 왕후의 위를 얻은 것이 지금 이때를 위한 것이 아닐까요? 이런 어떤 고백을 하면서 필요한 때에 필요한 말을 해서 민족을 구원하는 여성이 됩니다. 여러분 살아가시면서 내가 꼭 말해야 될 필요한 때가 옵니다. 복음을 전할 때, 또 내가 주의 말씀을 말해야 될 때 그런 때가 옵니다. 그런 때에 여러분 용기가 없어서 평소에 잘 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그때를 놓치게 된다면 이 에스더가 얘기했던 것처럼, 모르드개가 얘기한 것처럼 우리 집은 다 멸망할지도 몰라요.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하세요. 그러나 내가 그때에 제때에 용기 있게 그 말을 한다면 하나님 영광 받으시겠죠. 나를 통해서 큰 일을 이루시겠죠. 그런 용기를 달라고 바울 사도가 기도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부탁하고 있죠. 그 두 번째로 비밀을 누구에게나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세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전도하기 쉬워요? 어려워요? 참 쉽지 않아요. 누구에게나 이 하나님 말씀 전한다는 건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일단 내가 확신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전도도 훈련이고 연습이 필요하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누구에게나 다가가서 하나님 말씀 전한다는 건 쉽지 않아요. 그래서 기도해달라고 부탁하는 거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올해에는 우리가 필요한 때에 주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자들이 되십시다. 우리가 막 아무나 만나서 전도하기는 아직 역부족일 수 있으나 여러분 생활하면서 전도할 타이밍이 옵니다. 내가 분명히 주의 말씀을 말할 수 있는 때가 옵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눈 때문에 또 내가 어떻게 입장이 될까 곤란해서 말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반드시, 반드시 확신 갖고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바울 사도는 이 두 가지를 위해서 꼭 기도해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제 이 두 가지 기도를 가지고 기도해야 될 겁니다. 우리가 제때에 용기 있게 하나님 말씀을 알리는 자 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리고 누구에게나 이 비밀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같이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서두에 말했지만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저를 포함해서 나를 노출하세요. 나를 개방하세요. 나를 오픈하세요. 그렇지 않고는 여러분의 영적인 부분이 성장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오픈하시고 같이 기도 제목 나누고 삶을 나누어서 우리가 함께 영적으로 건강해지는 기쁨을 누리도록 하십시다. 기도는 영적 무기의 상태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해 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도구입니다. 여러분, 영적 도구를 취하였다 할지라도 관리하지 않으면 쓸 수 없습니다. 우리 군대에 다녀오신 분들은 쉬는 시간에 뭘 하냐면은 끊임없이 장비들을 닦아요. 분해해서 닦아요. 왜 그렇게 해요? 어떤 경우에라도 그 무기가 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계속 닦습니다. 그게 기도입니다, 여러분. 내 무기가 잘 장착되어 있는지, 그 장착된 무기가 제대로 이렇게 성능을 발휘하는지. 왜 믿음의 방패 보세요. 물 먹인 방패인데 물 다 마르면 언 일이에요. 다시 물에 채워야 될 거 아니에요. 되어 있는지 기도로 우리가 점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 점검하는 것이 손쉽고 확실하면 좋겠지만 우리는 참 한계가 있어서 하나님께 기도도 드리지만 주변에 있는 신앙 공동체에 알려서 같이 기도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여러분, 함께 갑시다. 한 명의 낙오자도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천국에 들어갔는데 누구는 못 오고 여러분은 다 천국 들어갔는데 저 혼자 못 들어가가지고 곤고하게 지낸다면 이 얼마나 불행한, 영적으로 불행한, 이보다 더 불행한 일이 있을까요? 같이 들어갑시다, 여러분. 같이 천국에 가서 참된 기쁨 누리고 그 있었던 여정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맞아, 그때 우리 1월달, 2월달 우리 느티나무 수양관에 가서 그런 일이 있었는데 같이 얘기도 나누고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저는 여러분 가운데 한 명의 소외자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한 명의 낙오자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공동체 가운데 불필요한 사람은 없어요. 우리 공동체 가운데 부족한 사람 없어요. 다 똑같아요. 함께 가십시다. 함께 가서 우리 go higher, 반드시 올해에는 좀 더 성숙된 level up된 그런 신앙을 다 누리셔서 우리가 함께 level up 되어서 아마 모르긴 해도 2020년도에는 굉장한 가랑 우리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십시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바라볼 때에 그렇게 위대한 바울 사도조차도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성도들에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말씀 안에 복음 안에 바로 서는 것이 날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는 줄 기억합니다. 제때에 비밀을 말할 수 있는 용기를 달라고 기도를 부탁하는 바울 사도를 보면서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제때에 용기 있게 전할 수 있는 믿음 달라고 기도드립니다. 또한 우리가 우리의 기도 제목들을 서로 나누어서 서로가 서로를 보살펴주고 함께 신앙의 성장을 이루어나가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항상 기도 가운데 깨어 있어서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잘 유지하고 관리하여서 언제나 사단의 도전과 사단의 싸움에 능히 막아내고 온전히 서 있을 수 있는 주님의 귀한 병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 94장입니다. 1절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준비하신 예물 드리겠습니다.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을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 없네. 예수밖에 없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언제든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주의 도움을 부르짖을 수 있는 존재로 변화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주신 이 놀라운 자리를 항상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언제나 주님 사랑 가운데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돈 씀씀이에 있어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꼭 필요한 곳에 사용하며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쓰며 모든 재물이 하나님께서부터 비롯되었담을 자씀을 생각하며 온전히 주님의 기쁨을 위해 쓸 수 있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믿음으로 바치는 예물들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그 씀씀이를 인도하셔서 하나님 기쁨이 되는 곳에 잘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하나님께서 입혀주신 전신갑주 기도로 잘 관리하고 유지하여서 우리 모두 천국에 이를 때까지 그 전신갑주의 성능이 떨어지지 않기를 바라고 우리 모두가 다 주님 앞에 들어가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구암 청년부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힘이요 소망이시요 능력이심을 믿습니다. 오직 주님만 더욱 간절히 바라며 나아가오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2월 첫째 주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예배 시간은 오후 1시입니다. 늦지 말고 와주세요. 2월 예배위원은 계속해서 진식조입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 5시 아동부실에서 토요일 기도회가 있습니다. 다 같이 참석해주세요. 다음 주 군선교사 파송식이 있습니다.
김정호.
네. 오늘 조모임 없고 윷놀이 하러 바로 갈게요.
어디서 합니까?
이거는 윷놀이 판 하고 가져가세요. 여러분 상품도 있으니까 빨리빨리 내려오세요. 엉덩이가 다 죽었어요. 빨리 내려오세요.